여러분, 지금 주머니에 있는 만 원짜리 한 장 꺼내서 한번 빤히 쳐다보시겠어요? 숫자 만 원은 십 년 전에도 똑같았고 지금도 똑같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이 돈의 가치가 그때와 같을까요? 아마 오늘 점심 드시러 식당 가보셨으면 바로 느끼셨을 거예요. 십 년 전엔 만 원 한 장이면 친구랑 둘이 앉아서 짜장면 곱빼기에 군만두까지 시켜 먹고도 돈이 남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요? 만 원 한 장으로 짜장면 한 그릇 겨우 먹거나 조금 이름난 집 가면 오히려 돈이 모자랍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내 지갑 속의 숫자는 그대로인데 내가 그 돈으로 바꿀 수 있는 실물의 양이 반토막 났다는 겁니다. 이건 사실상 내 재산의 절반을 누군가 몰래 훔쳐간 것과 다름없어요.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지금 여러분이 연봉은 그대로인데 물가만 오르네라며 푸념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아껴서 통장에 넣어둔 그 소중한 현금들이 마치 뜨거운 여름날 아이스크림처럼 실시간으로 녹아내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현금을 들고 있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도박이 될 수도 있다. 이 말 믿어지시나요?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이천이십육 년 지금 많은 사람이 종이 화폐를 진짜 실물 자산으로 바꾸려 하는지 그 이면에 숨겨진 거대한 경제적 원리를 명확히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응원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정말 답답하시죠? 월급날 통장에 찍히는 숫자는 작년이랑 똑같은데 마트 가서 카트에 몇 개 담지도 않았는데 십만 원이 훌쩍 넘는 걸 보면 한숨부터 나오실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은 단순히 경제 위기가 오니까 조심하세요 같은 뻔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물가가 오르는 시기에 자산의 형태가 어떻게 변해야 가치를 지킬 수 있는지 그 메커니즘을 설명해 드리려 합니다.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누군가는 자산을 잃고 누군가는 자산을 지키는 법을 배우거든요. 이번 영상 하나만 제대로 소화하셔도 인플레이션의 본질부터 시작해서 부동산, 금, 가상자산, 그리고 배당주까지 이천이십육 년 현재 경제시장을 움직이는 실물 자산의 지도를 머릿속에 그리게 되실 겁니다. 당신의 자산을 지키는 지식의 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가장 먼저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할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뉴스에서 맨날 나오죠? 물가 상승률이 몇 퍼센트다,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는다 같은 말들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그냥 아, 물건값이 좀 올랐나 보다 하고 가볍게 넘깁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을 이해하려면 구매력이라는 단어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아주 쉬운 비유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낚시를 갔다고 칩시다. 십 년 전에는 지렁이 한 마리를 던지면 물고기 열 마리를 잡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똑같은 지렁이 한 마리를 던졌는데 물고기가 한 마리밖에 안 잡힙니다. 그럼 지렁이의 가치가 떨어진 걸까요? 아니면 물고기가 귀해진 걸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체감하는 핵심은 내 지렁이의 힘이 약해졌다는 거예요. 정부는 경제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돈을 찍어냅니다. 이를 통화량 팽창이라고 하죠. 시장에 돈이 흔해지면 돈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우리가 먹고 자고 쓰는 실물인 쌀, 아파트, 금은 무한정 찍어낼 수 없습니다. 흔한 것인 돈과 귀한 것인 자산이 만나면 당연히 귀한 것의 가격이 돈의 단위로 표시될 때 치솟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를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 팔십에서 구십 년대에는 은행 이자가 십오 퍼센트씩 했습니다. 그때는 실물 자산 공부를 따로 안 해도 됐어요. 그냥 월급 타서 은행에 꼬박꼬박 넣기만 해도 이자가 물가 상승률을 압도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는 어떻습니까? 은행 이자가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하는 실질금리 마이너스 시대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연 삼 퍼센트 이자를 주는 예금에 일억 원을 넣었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해 물가가 오 퍼센트 올랐어요. 그럼 여러분은 돈을 번 걸까요? 숫자는 일억 삼백만 원이 됐으니 번 것 같지만 실제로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은 작년보다 이 퍼센트 줄어든 겁니다. 가만히 앉아서 내 자산의 가치가 깎인 셈이죠. 경제적 원리를 아는 사람들은 이 점을 가장 경계합니다. 그래서 현금을 무작정 쌓아두기보다 가치를 보존할 수 있는 다른 형태의 자산으로 바꾸는 전략을 취합니다. 역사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 당시를 기억하시나요? 전 세계적으로 물가가 폭등하고 화폐 가치가 급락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현금을 쥐고 있는 대신 금과 부동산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그 결과 시간이 흐른 뒤 그들의 자산 가치는 물가 상승폭보다 훨씬 크게 보호받을 수 있었죠. 이천이십육 년 현재 우리는 공급망 재편과 원자재 가격 상승이라는 복합적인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모든 데이터가 앞으로 물건값은 더 오를 가능성이 크고 돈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낮아질 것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금만 고집하는 것은 변하는 시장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실물 자산이 현금보다 강한 이유는 딱 하나, 희소성 때문입니다. 돈은 중앙은행이 결정하면 얼마든지 발행할 수 있지만 한정된 토지나 땅 속의 금, 그리고 알고리즘에 의해 발행량이 정해진 디지털 자산은 마음대로 늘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빵집 사장님이라고 해볼게요. 세상에 빵은 딱 백 개뿐인데 사람들의 주머니에 있는 돈이 갑자기 정부의 부양책으로 인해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빵을 예전 가격에 파실 건가요? 아니죠. 당연히 가격을 올릴 겁니다. 이게 바로 실물 자산의 가격이 오르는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자산 자체가 변한 게 아니라 그 자산을 표시하는 단위인 돈이 흔해진 것뿐이에요. 자, 인플레이션의 원리와 실물 자산의 중요성은 이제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시장에서는 보통 어떤 자산들을 통해 이 파도를 넘어갈까요? 각 자산이 가진 고유의 성격과 원리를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통적인 가치 저장 수단인 금과 은입니다. 금은 단순히 수익률을 쫓기보다는 내 자산의 가치를 지키는 최후의 보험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인류 역사상 수천 개의 화폐가 생겨나고 사라졌지만 금은 단 한 번도 가치를 영으로 만든 적이 없습니다. 특히 경제가 불안정하거나 국가 간의 갈등이 심해질 때 금은 그 어떤 종이 화폐보다 강력한 신뢰를 얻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보통 전체 자산의 일정 비중을 금으로 채워둠으로써 화폐 시스템의 붕괴나 급격한 가치 하락에 대비하곤 합니다. 두 번째, 이른바 디지털 금이라 불리는 비트코인입니다. 과거에는 투기적인 성격이 강하다고 평가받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는 주요 금융기관들도 하나의 자산 클래스로 인정하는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비트코인의 핵심 메커니즘 역시 공급의 제한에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발행량이 딱 이천백만 개로 정해져 있다는 점이 무한정 발행 가능한 중앙은행의 화폐와 대비되는 가장 큰 특징이죠. 인플레이션이 심해질수록 누군가의 개입 없이 희소성이 유지되는 자산에 대한 시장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커지게 됩니다. 세 번째, 생산 수단으로서의 가치를 지닌 배당 성장주입니다. 부동산이나 금은 스스로 돈을 벌어다 주지는 못하지만 실물 제품을 생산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우량 기업들은 물가가 오르면 제품 가격을 올립니다. 이를 통해 이익을 방어하고 그 늘어난 이익을 주주들에게 배당금 형태로 분배하죠. 물가 상승률보다 배당금을 더 많이, 더 꾸준히 늘려주는 기업의 주식은 그 자체로 훌륭한 실물 자산의 성격을 띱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가치가 창출되고 현금이 유입되는 구조를 이해하는 것. 이것이 인플레이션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로운 시장 참여자들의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큰손들은 어떤 신호를 보고 움직일까요? 투자 권유가 아닌 시장의 보편적인 법칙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그널은 금리 정책의 변화입니다. 실물 자산은 금리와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금리가 높을 때는 현금을 쥐고만 있어도 이자가 나오니 자산으로 돈이 덜 몰리지만 금리가 인하될 조짐이 보이면 돈의 가치가 떨어질 것을 직감한 자본들이 실물 자산으로 빠르게 이동합니다. 두 번째 시그널은 시장의 심리지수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시장의 극단적인 비관론과 공포가 가득할 때 실물 자산은 그 본래의 내재 가치보다 낮은 가격에 거래되기도 합니다. 대중이 공포에 질려 자산을 외면할 때 오히려 냉철한 분석가들은 자산의 희소성에 주목하며 시장을 관찰합니다. 세 번째 시그널은 화폐에 대한 신뢰도입니다. 환율이 요동치거나 물가가 통제 불능의 상태로 치솟을 때 사람들은 내 나라 화폐보다 글로벌하게 통용되는 자산이나 실물 물건을 더 선호하게 됩니다.
마트의 생필품 가격이 자고 일어나면 바뀌는 상황이 오기 전 시장은 환율이라는 지표를 통해 먼저 경고를 보내곤 합니다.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자산 구성의 보편적인 원리도 말씀드릴게요. 자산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을 때는 단순히 지키는 것보다 시장의 변동성을 활용하더라도 상대적으로 성장성이 높은 실물 기반의 자산들에 관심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자산 규모가 커질수록 안정적인 실물 부동산이나 금의 비중을 높여 공격보다는 수비에 치중하는 자산 배분을 선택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얼마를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내 자산 중 현금의 비중이 지나치게 높지는 않은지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현금은 사용하기에는 편리하지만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는 매일 조금씩 그 가치가 깎여나가는 녹아내리는 얼음과 같기 때문입니다. 경제 공부는 거창한 이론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산이 물가 상승이라는 보이지 않는 세금에 얼마나 노출되어 있는지 스스로 계산해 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물론 두려움도 있으실 겁니다. 지금이 너무 고점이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이 들 수 있죠. 하지만 인플레이션이라는 현상은 단기적인 등락은 있을지언정 장기적으로는 멈추지 않는 거대한 물결입니다. 시장의 가격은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하지만 종이 화폐의 가치는 역사적으로 항상 하향 곡선을 그려왔기 때문입니다. 한꺼번에 모든 것을 결정하기보다 시장의 원리를 먼저 이해하고 시간을 두고 천천히 자산의 체질을 개선해 나가는 분할의 지혜를 활용한다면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인플레이션과 실물 자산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여정을 마치며 제가 평소에 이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을 담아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저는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믿는 현금이 사실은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녹아내리는 얼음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냉동실 안에 있는 얼음은 단단하고 변하지 않을 것 같지만 인플레이션이라는 바깥 공기가 따뜻해지기 시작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물로 변해 사라지게 됩니다. 통장에 찍힌 숫자는 그대로니까 우리는 안전하다고 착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 즉 돈의 진짜 힘은 실시간으로 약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단순히 돈을 쌓아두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돈의 가치가 변하지 않게 잘 보존할 수 있는 그릇을 찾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로, 저는 실물 자산이 우리 자산을 지켜주는 든든한 울타리이자 구명조끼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금이나 비트코인, 배당주 같은 것들은 단순히 가격이 오르길 기다리는 투기적인 대상이 아닙니다. 인플레이션이라는 거센 파도가 몰아쳐서 화폐라는 배가 흔들릴 때 내 소중한 자산이 휩쓸려 내려가지 않게 꽉 잡아주는 닻과 같은 존재들이죠. 이 자산들은 저마다 성격은 다르지만 결국 세상에 흔해지는 종이 화폐와 달리 스스로의 희소성을 지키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실물 자산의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내 자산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어책이 된다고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재테크에서 가장 무서운 적은 하락장이 아니라 아무것도 모른 채 머뭇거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이 가장 저렴할 때 사고 싶어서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리곤 하죠. 하지만 저는 타이밍을 맞추는 기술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세상이 어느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지를 읽는 눈이라고 봅니다. 거대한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인플레이션이라는 흐름이 명확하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흐름의 방향에 내 몸을 싣는 것입니다. 설령 조금 늦게 시작하거나 가장 싼 가격에 사지 못하더라도 올바른 방향을 잡고 있다면 결국 시간이 흐른 뒤에 우리는 더 안전한 곳에 도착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십 년 전 짜장면 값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 만 원을 단순히 서랍 속에 넣어두었던 결과와 그 가치를 시대의 흐름에 맞는 실물 자산에 담아두었을 때의 결과는 지금 하늘과 땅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제 지식은 단순히 돈을 버는 기술이 아니라 내가 땀 흘려 번 소중한 자산의 가치를 끝까지 지켜내는 방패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눈을 넓히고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는 데 작은 밑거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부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부자가 되려는 욕심이 아니라 내 삶의 안전장치를 스스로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얻은 지식으로 어떤 내일을 준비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현명하고 건강한 경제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